팬콘서트.
몇 번? 우리 하원 오빠 팔 번? 아니, 잠깐만요. 그러면 나 십 번 할래요. 나 지금 딱 왔어. 아, 제발 제발. <laughs> 아, 너무 재밌네요, 이런 게 저는. 감사합니다. 나 확인 안 했어. 확인해볼게요. 오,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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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어, 한빈이다. 괜찮네. 오, 둘 다 한빈이야. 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미쳤지? 교환 성공! 교환 성공! 오예!
음.
아니, 그거는. 아, 예쁘게 간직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です。チケットをお持ちの観客の方々は入場をお早めにお願いします。
아, 왜 이렇게 혼내?
Welcome. Thank you for visiting the gymnastics arena of the Olympic Park.
비상시에는 안내
Welcome to the enchanting and beautiful Blue Mansion. Think you see blue with your own eyes. Don't trust it. No one truly knows. So the real door to Blue Mansion now opens before you. Welcome to the Blue Mansion.
안녕하세요. 저는 블루맨션의 보안 관리자 맡고 있는 장하오입니다.
아침이 어제와 달라진 눈부신
분명한 건 결국 내가 다시 향하는 곳은 너야.
이는 후회했어. 우린 마치 악연과 같아. This might be your last chance to escape from me. 난 널 계속 위험하게 만들어.
Ladies and gentlemen, to make some noise!
Y'all ready for this?
까꿍.
다다다다. 감사합니다.
にせんにじゅうごゼロベースワンブルーメンションのフロア席エービーイーエックスエリアははちエリアからじゅうエリアと。
예.
저희 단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디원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네, 제로즈들 보니까 긴장도 풀어지고 좋은 것 같아요. Feel the pop, 심장이 터지듯이 팍팍팍.
Feel the pop 뭐야? 마성의 매력을 가진 곡이라니까요.
오늘 텔레파시로 왔어요? 오늘 무슨 곡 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 그걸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What the?
너의 남자 장하오입니다. 다 같이 시작! 영원히 널 알아볼 거야. 제로즈 미안. 내가 연락이 너무 늦었지. 얼른 와. 내가 이따 뽀뽀 많이 해줄게. 와, 역시 잘하네요. 야. 데려가 줄래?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
하, 드디어 다 갔어. 연기하기 힘드네. 자, 무슨지 한번 보자. 음, 병이 심각한데?
어? <laughs> 아니, 소리가 너무 컸다.
뭐야, 나온 거야?
어.
예!
오, 선배.
안녕하세요. 아, 저는 실력짱, 얼굴짱, 카리스마짱 장하오입니다. 希望在线上观看的你们可以好好的享受今天的夜晚，谢谢大家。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제로즈와 제베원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와우.
케이크 빼주세요. 아니면 아니면 저 지금 먹을 것 같아.
케이크 아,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이따 끝나고 먹자.
좋아요. 보이스플래닛 유니폼을 오마주해서 교복을 입어봤는데 어때요? 예뻐요? 어, 이 년 전보다 더 잘생겨졌어요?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고마워요.
그러면 그거 한 김에
꿈꿔왔던 만큼 난 빛나, 더 높은 곳에서 난 빛나 빛나 와우 빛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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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자, 이 층 제로즈 하나 둘 셋.
장하오 성매튜 잘생긴 만큼 소리 질러! 우리 실물 왕자님 두 분 이제 들어오시죠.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예. 십 분 뒤에 전화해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요. 와, 와, 와.
우리는 backpackers,
어, 해주고 그리고 제로즈 분들께 더, 더 소중하게 사랑을 드리자. 계속 사랑할 거예요.
부디 더 웃고 있을 수 있게 바라면서 사랑한다 멤버들. 그리고 우리 제로즈도 사랑해요. 나 자신도 사랑한다. 서원빈 버텨 서원빈.
네, 영원한 친구들 찾은 것 같고 너네들이 항상.
버텨? 버텨 서원빈. 어 이거 뭐야?
Oh my God.
아 진짜 여러분 이 순간 절대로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만나자 우리. 우리 지금 봄이 봄이고 여름에도 만나고
가을, 겨울, 내년 봄, 내년 여름.
좋습니다.
우리 제로즈가 만들어준 이 시간 저희가 영원히 간직하겠습니다. 우리 제로즈도 같이 불러주세요. 오,
그럴지도 몰라 영원이라는 말 누군가 전한 달콤한 거짓말. Eternity 잊지 못했던 얘기 너를 만나고 나서야 꿈을 꿀 수 있게 됐어. 그랬어. Whatever we do 지금 이 기억들은 지워지지 않을 테니. 모든 게 변해갈 때 내가 가장 눈부신 지금 너에게 줄게.